지금 뭐 하세요?
중년에
<laughs> 중년에 불타는 신혼방 차려요. <laughs> 여보, 여보, 여보.
네. 셀프 인테리어.
셀프 인테리어 페인트 칠합니다. 중년에 불타는 신혼방을 차립니다. 여보, 우리 예쁘게 방 꾸며서 예수님 안에서 더 행복하게 살아봅시다. 아멘.
아멘.
아멘, 아멘. 잠도 못 자고 야간하고 내려와서 이렇게 페인트 칠하고 있습니다. 예, 도배하려다가 이렇게 페인트 칠하는 게 더 쉬워서 저렴하게 가려고 실내용 페인트를 칠하고 있습니다. 방 깨끗이 꾸며서 예수님 안에서 더 행복하게 살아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건 하수기 롤러입니다. 하수기는 밑에 칠하고 우리 춘이는 천정이랑 높은 곳을 칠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페인트 칠해보세요. 쉽습니다. 하나도 안 어려워요. 감사해요.